안녕하세요. 소중한 청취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귀 건강과 뇌 건강에 도움이 될 소중한 정보를 나누게 되어 진심으로 기쁩니다. 혹시 요즘 대화할 때 뭐라고요? 라고 자주 되묻고 계신가요? 텔레비전 소리를 점점 더 크게 틀게 되시나요? 가족들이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소리가 너무 커요 라고 말하는 일이 잦아지셨나요? 사람이 많은 식당이나 카페에서 대화하기가 점점 힘들어지시나요? 이런 경험들은 단순한 불편함으로 넘길 문제가 아닙니다. 최근 의학 연구에 따르면 난청이 있으면 치매 발병 위험이 무려 오 배나 높아진다고 합니다. 존스 홉킨스 의과대학의 연구진은 십이 년간 육백삼십구 명의 노인을 추적 관찰한 결과 청력이 손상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치매 발병률이 현저히 높았다고 보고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난청으로 인해 뇌가 점점 위축된다는 것입니다. 소리라는 자극이 줄어들면 뇌의 청각 처리 영역이 약해지고 이는 곧 기억력과 인지 기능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귀로 소리를 잘 듣지 못하면 뇌가 점점 자극을 받지 못해 위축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귀 건강은 단순히 잘 듣는 문제가 아닌 여러분의 소중한 뇌 건강과 기억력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귀 건강 습관을 배우게 되실 겁니다. 의사도 겪는 청력 저하, 저는 이상훈이라고 합니다. 육십 대 이비인후과 전문의로 평생 귀 질환을 연구하고 치료해 왔습니다. 삼십오 년 넘게 환자들의 청력 문제를 진단하고 치료해 왔지만 저 역시 나이가 들면서 청력 변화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육십이 세가 되었을 때 저는 부엌에서 아내가 부르는 소리를 듣지 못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내의 목소리가 작아서 또는 제가 다른 생각에 빠져 있어서 그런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비슷한 일이 반복되면서 저도 모르게 여보, 좀 크게 말해줄래요? 라고 자주 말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마음이 아팠던 순간은 손녀와 함께 있을 때였습니다. 다섯 살 손녀가 유치원에서 있었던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는데 저는 자꾸 놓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손녀가 제게 속삭인 말을 세 번이나 되물었을 때 손녀의 실망한 표정을 보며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할아버지는 내 말 안 들어주네 라는 말을 들었을 때는 정말 가슴이 아팠습니다. 직업적으로도 영향이 있었습니다. 환자를 진료하면서 점점 대화가 힘들어졌고 여러 의사가 참석하는 회의에서 동료들의 말을 놓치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은 중요한 진단 회의에서 동료가 한 말을 잘못 이해해 부적절한 답변을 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더 심각했던 것은 기억력마저 흐려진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처방전을 쓰다가 환자 이름을 잊어버리고 주차장에 차를 어디에 세웠는지 기억하지 못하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집 열쇠를 어디에 두었는지, 아침에 무슨 약을 먹었는지 기억나지 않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청력과 인지 기능의 연관성에 대한 연구 논문들을 다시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 자신에게 다짐했습니다. 귀를 지키자. 그래야 내 뇌도 지킬 수 있다. 귀와 뇌의 과학적 연관성. 청력과 뇌 건강의 연관성은 단순한 추측이 아닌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소리는 단순히 귀를 통해 들리는 것이 아니라 복잡한 신경 경로를 통해 뇌로 전달됩니다. 우리 귀의 달팽이관에 있는 미세한 털세포들은 소리를 전기 신호로 변환하여 청신경을 통해 뇌로 보냅니다. 이 과정에서 뇌의 여러 부위가 활성화됩니다. 특히 측두엽은 소리를 인식하고 해석하는 역할을 하며 전두엽은 이 정보를 바탕으로 의사결정을 합니다. 난청이 있으면 이 과정이 방해를 받습니다. 귀에서 뇌로 전달되는 신호가 약해지거나 왜곡되면 뇌는 이를 해석하기 위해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해야 합니다. 이것을 인지 부하라고 하는데 이로 인해 기억이나 다른 인지 기능에 사용할 에너지가 줄어들게 됩니다. 미국 존스 홉킨스 대학의 프랭크 린 박사팀은 난청이 있는 노인들의 뇌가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빠르게 위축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엠알아이 스캔을 통해 확인한 결과 청력이 손상된 노인들의 뇌는 특히 소리 처리와 기억을 담당하는 부위가 더 빠르게 줄어들었습니다. 또한 영국 맨체스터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난청이 있는 사람들은 사회적 고립과 우울증 위험도 높아집니다. 대화에 참여하기 어려워지면서 점차 사회활동을 줄이게 되고 이는 뇌에 더 적은 자극을 주게 되는 악순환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은 청력을 유지하거나 개선하는 노력이 뇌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통해 그 가능성을 살펴보겠습니다. 희망을 되찾은 사람들 실제 사례. 이제 제가 만났던 환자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분들은 모두 귀 건강 개선을 통해 삶의 질이 향상된 실제 사례입니다. 정은희님 칠십팔 세 마이너스 귀 마사지로 청력과 사회생활을 회복하다. 정은희님은 칠십팔 세 할머니셨습니다. 오 년 전부터 이명과 난청으로 고생하셨고 처음에는 병원에서 난청 진단을 받고 보청기를 권유받았지만 아직은 괜찮다며 미루셨습니다. 하지만 상태는 점점 악화되어 친구들과의 모임에 더 이상 나가지 않게 되셨고 집에서는 텔레비전 소리를 크게 틀어놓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가족들은 큰 소리로 말해야 대화가 가능한 할머니를 걱정했고, 손자는 할머니가 내 말을 못 알아들어서 같이 놀기 싫어요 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정은이 님 스스로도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셨습니다. 제가 정은이 님께 아침과 저녁으로 각 삼 분씩 귀 마사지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귓바퀴 전체를 문지르고 귓볼을 부드럽게 당기는 간단한 마사지였습니다. 처음에는 효과가 있을까 의심하셨지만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세 개월 후 정은이 님은 가족과의 대화가 훨씬 자연스러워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텔레비전 소리도 조금 줄이게 되었고 특히 높은 음역대의 소리를 더 잘 듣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섯 개월이 지나자 청력이 눈에 띄게 회복되었고 다시 친구들과 만나기 시작하셨습니다. 손자와도 더 많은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정은이 님이 가장 기뻐하신 것은 머릿속이 맑아진 느낌이라고 하셨습니다. 전에는 사람들과 대화할 때 말을 놓치면서 자연스럽게 대화의 맥락도 놓치게 되었고 이것이 기억력과 인지 기능에 영향을 미쳤던 것입니다. 박노식님 칠십사 세 마이너스 소리 자극 훈련으로 우울증을 극복하다 칠십사 세 박노식님은 이 년 전 아내를 잃고 혼자 지내시면서 말수가 줄고 청력도 급격히 떨어지셨습니다. 우울증 증상도 보이셨죠. 자녀들이 방문할 때도 대화에 잘 참여하지 않으셨고 그냥 혼자 있는 게 편하다며 사회적 활동을 거부하셨습니다. 박노식님께는 매일 십오 분간 라디오를 듣고 따라 말하는 훈련을 권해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뉴스보다는 좋아하시는 음악 프로그램부터 시작하셨습니다. 라디오 디제이가 하는 말을 큰 소리로 따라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이후 점차 뉴스나 대담 프로그램으로 확장하셨습니다. 놀랍게도 두 달 만에 박노식님은 머리가 맑아진 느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집중력과 기억력이 되살아났고 이웃과 대화도 다시 즐기게 되셨습니다. 자녀들이 방문했을 때도 적극적으로 대화에 참여하셨습니다. 가장 감동적이었던 것은 다시 살아있는 느낌이 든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박노식님은 지역 노인회관의 합창단에 가입하셨고 노래를 통해 청력뿐만 아니라 삶의 기쁨도 되찾으셨습니다. 김영수님 육십칠 세 마이너스 귀와 턱 운동으로 이명 극복. 김영수님은 육십칠 세의 전직 교사로 삼 년 전부터 이명으로 고생하셨습니다. 특히 밤에 삐 마이너스 하는 소리가 심해져 수면에 방해가 되었고 이로 인해 낮 시간의 집중력도 떨어졌습니다. 여러 병원을 다녔지만 뚜렷한 해결책을 찾지 못했습니다. 김영수님께 귀 마사지와 함께 턱 운동을 권해드렸습니다. 턱을 좌우로 움직이고 입을 크게 벌렸다 다물었다 하는 간단한 운동이었습니다.
또한 하루 중 적어도 이 시간은 완전한 정적 속에서 보내도록 조언했습니다. 네 개월 후 김영수님은 이명의 빈도와 강도가 눈에 띄게 줄었다고 보고하셨습니다. 특히 턱 운동이 귀 주변의 긴장을 풀어주는 데 효과적이었다고 합니다. 수면의 질이 개선되면서 낮 시간의 활력도 되찾으셨고 정원 가꾸기와 같은 취미 활동도 다시 시작하셨습니다. 김영수님의 사례는 귀 건강이 수면과 일상생활의 질에 미치는 영향을 잘 보여줍니다. 이명이나 난청이 있으면 수면 중에도 뇌가 계속 일을 처리하느라 에너지를 소비하게 되고 이는 전반적인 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미자님 칠십일 세 마이너스 보청기와 귀 건강 습관의 시너지 효과. 이미자님은 칠십일 세로 십 년 전부터 보청기를 사용해 오셨습니다. 하지만 보청기를 착용해도 여전히 대화에 어려움을 느끼셨고 특히 시끄러운 환경에서는 더욱 그랬습니다. 이미자님은 보청기가 있어도 소용없다며 점점 사용 빈도를 줄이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미자님께 보청기 사용과 함께 귀 건강 습관을 병행하도록 권해드렸습니다. 귀 마사지, 소리 자극 훈련, 그리고 특히 소음과 정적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여섯 개월 후 이미자님은 보청기의 효과가 훨씬 좋아졌다고 느끼셨습니다. 사실 보청기 자체는 변하지 않았지만 귀 건강 습관을 통해 귀와 뇌의 소리 처리 능력이 향상된 것입니다. 이미자님은 이제 보청기를 매일 사용하시고 손자들과의 통화도 즐겁게 하고 계십니다. 이미자님의 사례는 보청기와 같은 보조기구도 중요하지만 그와 함께 자연적인 청력 유지 방법을 병행하는 것이 더 효과적임을 보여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청력이 떨어지는 이유. 나이가 들면서 청력이 저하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그 과정과 원인을 이해하면 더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우리 귀의 달팽이관 속에는 미세한 털세포가 있어 소리를 감지합니다. 나이가 들면 이 털세포들이 손상되거나 감소하게 됩니다. 일단 손상된 털세포는 재생되지 않기 때문에 청력 손실은 점진적으로 진행됩니다. 또한 귀 주변의 혈액순환이 감소하는 것도 중요한 원인입니다. 혈액은 산소와 영양소를 운반하는데 순환이 감소하면 귀의 감각, 세포들이 필요한 영양을 충분히 공급받지 못합니다. 귀 속 왁스귀지의 변화도 영향을 미칩니다. 나이가 들면 귀지가 더 건조해지고 단단해져 귀를 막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는 일시적인 청력 저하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평생 동안의 소음 노출도 누적 효과가 있습니다.
큰 소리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청각세포가 서서히 손상됩니다. 특히 공장이나 건설 현장에서 일했던 분들은 이런 위험에 더 많이 노출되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혈압, 당뇨병과 같은 만성 질환도 청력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질환은 미세혈관에 손상을 주어 귀로 가는 혈액 공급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자연적인 노화 과정이 반드시 심각한 난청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적절한 관리와 습관을 통해 청력 저하 속도를 늦추고 뇌의 소리 처리 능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귀 건강을 해치는 습관들. 귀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해로운 습관을 알고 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다음은 무의식적으로 하고 있을 수 있는 귀 건강에 해로운 습관들입니다. 첫째, 과도한 면봉 사용입니다. 많은 분들이 귀 청소를 위해 면봉을 깊숙이 사용하지만 이는 오히려 귀지를 안쪽으로 밀어넣어 귀를 막히게 하거나 고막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둘째, 이어폰이나 헤드폰의 볼륨을 너무 크게 설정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어폰은 소리를 직접 귀 안으로 전달하기 때문에 손상 위험이 높습니다. 볼륨은 주변 소리를 들을 수 있을 정도로 적절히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지속적인 소음 환경에 노출되는 것입니다. 시끄러운 공간에서 오래 있으면 귀의 감각세포가 피로해지고 손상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공사장, 공장, 콘서트장 등의 큰 소음에는 귀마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귀를 너무 건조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귀지는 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데 지나치게 제거하면 귀가 건조해지고 가려움이나 감염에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다섯째, 턱을 과도하게 사용하거나 이를 심하게 가는 습관입니다. 턱관절은 귀와 가까이 있어 턱의 문제가 귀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스트레스로 인해 이를 가는 습관은 귀 주변 근육의 긴장을 증가시킵니다. 이런 습관들을 인식하고 개선하는 것만으로도 귀 건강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다섯 가지 귀 건강 습관. 이제 여러분도 실천할 수 있는 다섯 가지 귀 건강 습관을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습관들은 제가 수많은 환자분들에게 알려드렸던 가장 효과적인 방법들입니다. 일. 귀 마사지 마이너스 하루 육 분의 투자. 귀 마사지는 가장 효과적이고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아침 삼 분, 저녁 삼 분만 투자하세요. 구체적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깨끗한 손으로 귓바퀴 전체를 엄지와 검지로 가볍게 잡고 원을 그리듯 마사지합니다.
위에서 아래로, 바깥에서 안쪽으로 부드럽게 문질러 주세요. 귓바퀴의 모든 부분을 골고루 마사지하되 특히 귓바퀴 가장자리를 따라 있는 부분에 집중하세요. 이 부분에는 전신의 경혈점이 모여 있습니다. 귓불도 잊지 말고 살살 당겨주면 혈액순환이 촉진됩니다. 통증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부드럽게 해주세요. 귀 마사지는 귀 주변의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감각세포의 산소와 영양소 공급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귀와 연결된 경혈점을 자극하여 전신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정기적인 귀 마사지는 이명 증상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마사지를 시작한 후 귀에서 들리는 윙윙거리는 소리가 줄어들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 소리 자극 훈련 마이너스 뇌를 깨우는 십오 분. 매일 십오 분 정도 라디오나 음악, 오디오북을 듣고 따라 말해보세요. 이 훈련은 청각신경과 뇌를 동시에 자극합니다. 구체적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조용한 환경에서 라디오나 오디오북을 틀어놓고 들으세요. 들은 내용을 큰 소리로 따라 말해보세요. 처음에는 짧은 문장부터 시작하여 점차 길고 복잡한 내용으로 나아가세요. 다양한 주제와 다양한 목소리, 남성, 여성, 노인, 젊은이를 들으면 더 효과적입니다. 음악을 들을 때는 가사를 따라 부르거나 악기 소리를 구분해 보세요. 소리의 방향성을 인식하는 훈련도 도움이 됩니다. 눈을 감고 소리가 어느 방향에서 오는지 맞춰보세요. 이 훈련은 귀의 감각 세포뿐만 아니라 뇌의 청각 처리 영역을 활성화합니다. 청각과 언어 영역, 기억 영역이 함께 작동하면서 인지 기능 전반이 향상됩니다. 특히 이 훈련은 배경 소음 속에서도 중요한 소리를 구분하는 능력을 향상시켜 사회적 상황에서의 의사소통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삼. 정적과 소음의 균형 마이너스 귀에게 휴식과 자극을. 하루에 이십삼 시간은 조용한 환경에서 귀를 쉬게 하고 나머지 시간에는 다양한 소리에 노출되세요. 완전한 고요함만큼이나 다양한 소리를 듣는 것도 청각신경 유지에 중요합니다. 구체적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매일 일정 시간을 청각 휴식 시간으로 정해 티비, 라디오, 휴대폰 등을 끄고 조용히 보내세요. 반대로 하루 중 일부는 자연의 소리, 새소리, 바람소리, 빗소리 등에 귀 기울이는 시간을 가지세요. 다양한 종류의 음악을 감상하는 것도 좋습니다.
클래식, 재즈, 전통음악 등 평소 듣지 않던 장르도 시도해 보세요. 소리의 다양성과 함께 볼륨의 다양성도 중요합니다. 항상 같은 볼륨으로 듣지 말고 때로는 조금 작게, 때로는 적절히 크게 들어보세요. 이런 균형은 귀의 감각세포가 다양한 자극에 반응하게 하면서도 필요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완전한 고요함 속에서는 이명이 더 두드러지게 느껴질 수 있으므로 적절한 배경 소리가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 턱 운동 마이너스 귀 주변 혈류 개선. 턱과 귀는 해부학적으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턱 운동은 귀 주변의 혈류를 개선하고 긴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구체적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입을 크게 벌렸다 다물었다를 십 회 반복합니다. 턱을 좌우로 천천히 움직이며 각 방향으로 십 초씩 유지합니다. 턱을 앞으로 내밀었다 원위치로 당기는 것을 십 회 반복합니다. 양손으로 턱 아래를 가볍게 마사지하며 귀 방향으로 문질러 줍니다. 하품을 크게 하는 것도 좋은 운동입니다. 하품은 자연스럽게 턱 관절과 귀 주변 근육을 움직이게 합니다. 이러한 턱 운동은 특히 턱관절 장애 티엠제이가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턱관절 문제는 종종 이명이나 귀의 불편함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오. 올바른 귀 청소법 마이너스 귀지의 역할 이해하기. 많은 분들이 귀 청소에 대해 잘못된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올바른 귀 청소법은 귀 건강 유지에 중요합니다. 구체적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면봉은 귀 입구만 가볍게 닦는 데 사용하세요. 절대로 귓구멍 안쪽으로 깊이 넣지 마세요. 귀지는 귀를 보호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귀지는 자연적으로 바깥으로 이동하여 제거되는 자정작용이 있습니다. 너무 자주 파내지 마시고 귀지가 많이 쌓였다고 느껴지면 병원에서 안전하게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샤워나 목욕 후에는 귀를 부드럽게 말려주세요. 수건 끝을 살짝 귓구멍 입구에 대고 물기만 닦아내세요. 귀 세정액이나 오일은 의사와 상담 후 사용하세요. 잘못 사용하면 귀 내부의 자연 환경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귀지는 귀를 보호하는 자연적인 방어 시스템입니다. 항균 성분이 있어 감염을 예방하고 먼지나 이물질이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막습니다. 너무 깨끗하게 제거하면 오히려 귀가 건조해지고 감염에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귀 건강을 위한 식습관. 식습관도 귀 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다음과 같은 식습관이 도움이 됩니다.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세요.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 삼는 난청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고등어, 연어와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 아마씨, 호두 등이 좋은 공급원입니다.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세요. 블루베리, 시금치, 브로콜리, 당근 등은 귀의 감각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도 중요합니다. 마그네슘은 귀 내부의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현미, 콩류, 견과류, 짙은 녹색 잎채소를 섭취하세요. 아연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귀 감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굴, 쇠고기, 호박씨 등에 풍부합니다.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탈수는 귀 내부의 균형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카페인과 소금, 당분의 과도한 섭취를 줄이세요. 이들은 혈액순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은 전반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귀 건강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청력 보존에 도움이 됩니다. 보청기와 청력 보조기구에 대한 올바른 이해. 청력 저하가 심해지면 보청기나 다른 청력 보조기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중요합니다. 현대의 보청기는 과거와 달리 매우 작고 효과적입니다. 대부분 디지털 방식으로 작동하며 사용자의 청력 상태에 맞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보청기는 단순히 소리를 크게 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 주파수의 소리를 선택적으로 증폭시켜 말소리를 더 명확하게 들을 수 있게 합니다. 보청기 사용을 시작할 때는 적응 기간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하루에 몇 시간씩 점진적으로 사용 시간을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소리가 갑자기 크게 들리기 때문에 뇌가 이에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또한 보청기를 사용하더라도 앞서 말씀드린 귀 건강 습관은 계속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청기는 청력 손실을 보완해 주지만 귀와 뇌의 자연적인 기능을 유지하는 것 역시 중요합니다. 보청기 외에도 다양한 청력 보조기구가 있습니다. 티비나 전화기용 증폭장치, 특수 초인종이나 알람시계 등이 일상생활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기들은 청력 저하로 인한 불편함을 줄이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보청기나 청력 보조기구가 필요하다고 느껴지면 전문 의료인과 상담하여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